요즘 도로 분위기 좀 달라진 거 느끼시나요? 경찰이 이제는 진짜 봐주지 않겠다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경찰청이 십이월까지 오 대 반칙 운전 집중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교통단속. 사실 뭐 피곤하긴 하죠. 단속 얘기만 들어도 스트레스가 쫙 오잖아요. 그런데 잠깐인데 괜찮겠지? 한 번쯤은 봐주겠지? 이제 그런 시대 끝났습니다. 꼬리물기, 끼어들기, 새치기, 유턴, 버스 전용차로, 그리고 비긴급 구급차 운행까지. 이제 한 번이라도 걸리면 즉시 과태료, 벌점 부과입니다. 또 단속 방식도 예전과 달라서 요즘은 드론, 에이아이, 심지어 내비에 안 뜨는 씨씨티비까지 동원되어 찍혔는지도 모르는데 갑자기 과태료 고지서가 날라오게 되는 거죠. 생각보다 과태료 별점 부과 수준이 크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조심하셔서 과태료 지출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단속 방식도 많이 달라졌거든요. 자, 그럼 안전운전을 위한 오 대 반칙 운전이 어떤 것인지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꼬리물기입니다. 초록불이 켜졌다고 다 가는 게 아닙니다. 앞차가 멈췄는데 그냥 따라 들어가면 신호는 초록불이라도 그게 바로 꼬리물기입니다. 좌회전, 우회전 차량들이 꼼짝 못하고 교차로 전체가 정체되는 거죠. 경찰이 올해 전국 팔백팔십삼 개 교차로를 집중단속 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드론이 위에서 찍고 에이아이가 영상 분석해서 차량 번호까지 바로 잡아요. 아침 출근길 사거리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김모 씨는 초록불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앞차가 정체되어 정차하였고 김모 씨는 교차로 중앙에서 멈춰섰죠. 보행자 신호가 켜지자 횡단보도 이용자들이 멈칫했고 좌회전 차량도 꼼짝 못했죠. 씨씨티비가 정면 측면에서 촬영해 정확히 번호판까지 기록했어요. 그 결과 과태료 칠만 원 고지서가 날라왔죠. 어느 교차로에서는 택시 한 대가 앞으로 밀고 들어갔다가 교차로 전체가 막혀버렸습니다. 그 택시 한 대 때문에 뒷차량 이십여 대가 삼 분 넘게 꼼짝 못했죠. 결국 씨씨티비 판독으로 단속됐습니다. 꼬리물기의 경우 경찰 현장 단속 시 승용차 기준 범칙금 사만 원에 벌점 십 점이고 무인 카메라 적발 시 승용차 기준 과태료 칠만 원입니다. 옐로우존 제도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교차로 옐로우존이란 교차로 중앙에 표시된 노란 박스 격자 무늬 구간을 말합니다. 보통은 노란색 사선이 X자나 격자 형태로 칠해져 있죠. 이 구역은 차량이 멈추면 안 되는 구간, 즉 정체 중에 진입금지 구간입니다. 이곳은 교차로 꼬리물기를 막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교차로 위 씨씨티비가 차량 위치, 정체 시간, 신호 상태를 분석해 옐로우존 안에 삼 초 이상 정지하면 꼬리물기로 판단합니다.
에이아이가 분석 후 자동으로 과태료가 발송되죠. 서울 강남역 사거리 출근길 정체 중 앞차 따라 들어간 차량이 노란 박스 안에서 멈춰 섰다가 바로 단속되었어요. 파란불이었는데요? 라고 해명했지만 씨씨티비에는 신호 바뀌기 전 이미 정체 상태였던 장면이 찍혔습니다. 꼬리물기는 조금만 가자가 아니라 조금만 멈추자가 정답입니다. 여유 있게 빠져나갈 수 있을 때만 진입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끼어들기입니다. 줄이 길면 마음이 먼저 급해지죠? 저기 공간 있네? 하고 쑥 들어가면 바로 위반입니다. 특히 정체 구간에서의 무리한 차선 변경이 집중 단속 대상입니다. 점선이라고 막 들어가면 안 돼요. 옆차가 급하게 브레이크 밟게 하면 그 순간 위반입니다. 즉, 다른 차량의 정상적인 운행을 방해하면 그것이 위반이 되는 거예요. 경찰은 이런 사고 위험 구간 오백십사 곳을 지정해서 집중 단속 중이에요. 실제로 경기 북부에서 한 시간 단속했더니 팔십오 대가 잡혔답니다. 한 운전자는 톨게이트 앞에서 끼어들다 옆 차량이 급제동하면서 연쇄 추돌이 났습니다. 깜빡이 켰는데요? 라고 했지만 에이아이 카메라엔 무리하게 끼어드는 진입 장면까지 다 찍혀 있었어요. 요즘은 에이아이 카메라가 진입 각도랑 속도까지 계산해요. 사람 눈보다 더 정확하게 잡는 시대죠. 끼어들기의 경우 범칙금 삼만 원에 벌점 십 점입니다. 세 번째, 새치기 유턴입니다. 유턴줄이 길면 솔직히 한 번쯤 유혹되죠. 먼저 가야지 하고 휙, 혹은 신호 대기 중에 뒷차가 갑자기 앞으로 휙 먼저 유턴해버리는 경우 보신 적 있죠? 유턴 구역에서 줄선 차량들 사이를 헤치고 먼저 유턴하거나 앞차 유턴 움직임을 방해하는 행위가 새치기 유턴입니다. 경찰은 유턴 위반이 잦은 이백오 개 구간을 단속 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앞차 통행을 조금이라도 막으면 위반이에요. 얼마 전 서울 도봉구 교차로에서도 뒷차가 줄을 무시하고 먼저 유턴하다 앞차와 접촉사고가 났어요. 씨씨티비로 명확히 확인돼 벌점 십오 점 부과되었죠. 씨씨티비는 전방 오십 미터까지 번호판 다 잡아요. 순서 좀 어겼다고 뭘. 이게 바로 단속 기준입니다. 새치기 유턴의 경우 범칙금 육만 원에 벌점 십오 점입니다. 중앙선을 넘어 돌면 과태료 구만 원에 벌점 삼십 점입니다. 유턴은 빨리 도는 게 기술이 아닙니다. 기다리는 게 기술입니다.
네 번째, 버스 전용차로 위반입니다. 출근길에 버스 전용 차로가 비어 있으면 마음이 흔들리죠. 잠깐만 들어가면 되잖아. 근데 요즘 에이아이는 차량 모델, 탑승 인원, 그리고 운행 시간대까지 계산합니다. 서울의 김모 씨는 스타리아 칠 인승 차량에 여섯 명이 타고 있었는데 여섯 명 타고 있으니 괜찮겠지? 했다가 에이아이 단속 카메라가 차량 모델을 기준 삼아 과태료 약 육십만 원을 부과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내비만 믿고 들어갔다가 걸렸죠. 이동식 단속이라 매일 바뀌는 구간이었어요. 실제로 서울 성남 구간에서는 단 두 시간 동안 육십칠 대가 단속됐습니다. 버스 전용차로 위반의 경우 시내 도로는 범칙금 사만 원, 고속도로 육에서 칠만 원이고 벌점 최대 삼십 점입니다. 벌점이 사십 점 이상이 되면 면허 정지 처분 될 수 있다는 것 잘 알고 계시죠? 버스 전용차로 위반은 벌점이 최대 삼십 점이라 자칫하면 면허 정지까지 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위반 항목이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버스 전용차로는 비어있는 길이 아니라 버스를 위해 비워둔 길입니다. 다섯 번째, 비긴급 구급차 운행입니다. 응급도 아닌데 사이렌 켜고 달리는 구급차, 요즘 가끔 보이죠? 이번엔 그 부분도 단속 대상이에요. 서울 도심에서 구급차가 사이렌을 켜고 교차로를 지나갑니다. 운전자들은 자동으로 길을 양보했죠. 하지만 빈구급차였습니다. 환자 이송 중이었다 했지만 조사 결과 현장에 실질 환자는 없었고 비긴급 운행으로 판정되었어요. 비긴급 구급차 운행은 단순 위반 시 범칙금 약 칠만 원입니다. 하지만 응급의료법, 도로교통법 위반 시 형사처벌 및 운행정지 명령 등이 가능해요. 사이렌은 생명을 위한 약속입니다. 함부로 켜면 진짜 응급차가 의심받아요. 단속 방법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경찰이 길가에 서서 직접 단속했죠. 지금은 하늘, 땅을 가리지 않고 단속하는 시대입니다. 요즘 단속은요, 그냥 사람의 눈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드론이 단속합니다. 드론이 교차로를 내려다봅니다. 꼬리물기, 버스 전용차로 끼어들기 전부 포착해서 포케이 화질로 번호판까지 클로즈업해요. 이십 분 동안 열한 대가 적발된 사례도 있어요. 이젠 하늘에도 단속이 뜬다니까요. 암행순찰차라고 아세요? 겉보기엔 그냥 일반 세단인데 안에는 단속 장비가 가득 있죠. 일반 차량처럼 달리다가 위반 장면을 바로 기록합니다. 내비에도 안 뜨고 옆 차선에서 조용히 찍습니다.
제주에선 삼 개월 동안 삼백팔십 건 적발되었죠. 내비에 안 뜨는 씨씨티비도 있어요. 요즘은 내비에 표시가 없었는데 걸렸어요 하시는 분 많죠? 그 이유는 새로 설치된 씨씨티비가 아직 내비에 등록이 안 됐거나 경찰이 일부 구간을 비공개로 운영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동식 카메라는 매일 위치가 바뀝니다. 이렇게 찍힌 드론 씨씨티비 영상은 에이아이가 판독합니다. 속도, 차선 변경, 신호 위반을 자동으로 분석해서 바로 과태료를 발송합니다. 사람이 봐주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이런 단속 반갑진 않죠. 누가 과태료 얘기 듣고 기분 좋아하겠어요. 나만 벌점 주는 것도 아닌데 괜히 억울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런 단속이 꼭 필요하긴 합니다. 누군가는 조금쯤 괜찮겠지 하면서 신호를 무시하고 누군가는 한 번만 끼어들면 돼 하다가 사고를 냅니다. 그런 작은 방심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어떤 가족의 인생을 바꿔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집중 단속이 불편하더라도 결국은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입니다. 경찰이 무섭게 단속하려는 게 아니라 사고 한 건이라도 덜 내보자는 뜻이에요. 잠깐 멈추고 한 번 더 살피는 그 습관. 그게 결국 나를 지키고 가족을 지키는 길이 됩니다. 이런 단속이 피곤하긴 해도 우리 모두 잘 지켜야겠죠. 여러분, 오늘 하루 단속보다 먼저 안전을 챙기는 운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